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예수님 만나고 그분의 십자가를 노래하고 그분의 사랑을 노래하면서 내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이 왜 나를 사랑하시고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그분의 심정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이 시간에는 또 한 곡의 찬양을 나누고 싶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월드비전의 홍보대사로 부름을 받고 아이들을 만나러 갔었을 때 교회에 소개하고 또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정을 보여주고 또 그 동영상과 함께 이 노래를 만들어서 정말 우리 내가 살고 있는 이 지구 밖에 한 발짝만 디뎌도 이렇게 내가 도와야 할, 반드시 내 손길을 통해서 구원을 얻어야 할, 생명을 얻어야 할 아이들이 있구나. 그런 마음을 좀 가지실 수 있도록 제가 그들의 눈물이라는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삶의 희망도 작은 꿈들도 작은 소망도 희미해져가는 아이들 도와주세요. 말할 힘조차 없는 굶주림을 눈물로 말하네요. 아픈 상처들, 수많은 고통들, 메마른 눈빛, 희미해진 눈빛, 더 이상 바라만 볼 수 없죠. 우린 하나죠. 손을 내밀어요. 모두 함께 나눠주어요. 주님의 사랑을, 아픔도 함께 이겨낼 수 있겠죠. 놓지 말아요. 그들의 두 손을 일으켜줘요. 무너진 그들의 꿈들을 모두 함께 닦아주어요. 그들의 눈물을 믿어요. 모두 함께 웃을 수 있죠. 온 세상 가득 행복이 넘쳐나길 우린 할 수 있죠. 당신의 사랑으로, 당신의 사랑으로.
네, 이제 한 곡의 찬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찬양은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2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길가의 장미꽃도 감사하고 그 장미꽃의 가시도 감사하고. 저는 이 찬양을 작곡자로부터 받고 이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서 녹음을 망설였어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감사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또 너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지속적으로 내가 너를 지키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엎드려서 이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십시오. 어느 날 결심이 생겼어요. 감사의 자리에 서기로 결정을 해야겠다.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믿고 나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 자리에 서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이 찬양을 일어나서 부르고 녹음할 때 생각이 납니다. 녹음하는 엔지니어나 모든 분들이 이 찬양에 참 감동을 얻었다고, 감사의 깊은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까지 5,000번도 더 불렀어요. 부를 때마다 하나님이 이 찬양을 하게 하실 때마다 감사의 제목과 그 깊이를 더하게 하셨거든요. 간증을 많이 들어요. 저에게도 이 찬양을 통해서 들은 간증이 많지만 어떤 분은 5년 동안 손이 말라서 신경이 말라서 손을 필 수가 없는 상태였다가 제가 찬양하는 도중에 감사의 자리에 서십시다 하고 권유하고 순종하고 그분이 눈을 감고 나도 감사하고 싶습니다. 한 번도 이 손을 감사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손을 이렇게 드는데요. 펴지더라고요. 너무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고요. 저희 아이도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다가 찬양하러 가야 되는 순간에 아프니까 마음이 속상하잖아요. 엎드려서 한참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끊임없이 감사를 말씀하셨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을 때 어느 때보다 빠른 회복을 주셨고 지금 건강한 아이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 자랐죠? 28이니까. <laughs> 네.
어떤 권사님은 더 이상 삶을 살아갈 수 없다고 이제 퇴원해서 그냥 평안하게 맛있는 거 드시고, 그리고 그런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사위로부터 감사 제목이 들으니 감사 찬양을 끝나면 또 부르 또 나오고 끝나면 또 나오고 이렇게 계속 감사 찬양을 하나 같은 녹음을 한 걸 받았대요. 내가 지금 죽을 병에 걸렸는데 무슨 감사냐고, 안 한다고, 안 듣는다고 팽개쳐 놓으시고 화가 나셨어요. 어느 순간에 감동이 생겨서 그 찬양을 틀었는데 첫 소절부터 지난 추억이 내 감사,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을 감사, 모든 것 감사, 지난날이 다 생각나면서 노트에 적어가기 시작했어요. 수없는 많은 세월 동안 감사가 엄청 많더래요. 노트에 적어가고 또 적어가다가 어느 순간에 노트를 덮고 하나님 앞에 깊은 평안을 누리면서 감사를 회복하게 됐대요. 마음이 가벼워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그 평안을 누리면서 지금은 얼마 전에 받은 전화인데요. 사모님 다 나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병원에서 깜짝 놀라요. 이제는 내 하나님이 주신 이 몸으로, 이 손으로 건강한 모습이 되었으니까 교회에서 아름답게 봉사하면서 그렇게 살래요. 여러분, 이와 같은 간증이 그분들에게 뿐이겠습니까? 듣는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이 감사의 제목이 넘쳐나기를 바라고요. 주님을 노래할 때, 감사할 때 능력이 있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감사 찬송을 여러분과 나눌 때 제가 드리는 감사의 제목보다 더 많은 감사가, 더 깊이 있는 감사가 여러분의 삶과 교회와 또 가정에 넘치기를 바라면서요. 이 찬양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인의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사랑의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아픔과 슬픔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영원토록 감사해.
지금 이 시간에 찬양을 듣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는 모든 사람들 앞으로 이렇게 주님이 지나시는 것 같아요. 지날 때 죽으러 오신 예수님, 다시 부활하실 예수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그분의 옷자락 잡으면 성경의 그 인물처럼 삶의 모든 문제가 떠나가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시간에는 또 저의 동역자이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찬양을 나누었던 손영진 사모님 이 시간으로 모실게요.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